안녕하세요. 엄스쿨 매일성경읽기입니다. 오늘은 시편 86편입니다. 개역개정으로 들려드립니다. 다윗의 기도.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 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종일 주께 부르짖나이다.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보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이 후하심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사오며 주의 행하심과 같은 일도 없나이다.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이다. 무릇 주는 위대하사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오니 주만이 하나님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오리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오리니 이는 내게 향하신 주의 인자하심이 크사 내 영혼을 깊은 스올에서 건지셨음이니이다. 하나님이여, 교만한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의 무리가 내 영혼을 찾았사오며 자기 앞에 주를 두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내게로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은총의 표적을 내게 보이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그들이 보고 부끄러워하오리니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시니이다. 아멘. 시편 86편에서 놀라운 한 구절을 보게 됩니다. 6절입니다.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하나님이 무엇을 즐거워하신다고 말씀하시나요? 용서하는 일을 즐거워하신다고 이야기합니다. 늘 기꺼이 용서해 주시는 겁니다. 태초의 빛을 비추시며 기뻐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용서의 빛을 비추시며 기뻐하시는 겁니다. 죄인에게 용서의 빛만큼 필요한 빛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 하나님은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시편 86편은 5번 주제인 그리스도의 대속을 통한 속죄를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죄를 가볍게 여기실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죄인된 저희를 너무나 사랑하시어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한 용서를 이루시며 그 용서가 가져올 새로운 창조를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을 믿기에 시인은 담대하게 기도합니다. 4절입니다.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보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구원에 대한 호소의 범주를 넘어 마음의 기쁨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편의 언어가 우리의 기도의 날개가 되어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담아 기도해 보십시오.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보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이런 기쁨은 어디에서 절정에 이를까요? 8절에서 10절에 나옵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인공지능이 감정을 넣어 읽어주지는 못하지만 가슴 벅찬 마음으로 찬양하는 장면을 상상하시면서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사오며 주의 행하심과 같은 일도 없나이다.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이다. 무릇 주는 위대하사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오니 주만이 하나님이시니이다. 그런데 이러한 찬양의 즐거움은 또 다른 즐거움으로 이어집니다. 그 내용이 11절에 나옵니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오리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즐거움이 어떤 즐거움으로 이어졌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는 즐거움으로 이어집니다. 신앙은 결코 복잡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희생을 통하여 나를 용서하시며 즐거워하시는 하나님, 이런 하나님의 사랑과 위대하심을 만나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나의 거룩한 즐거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찬양의 즐거움은 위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순종하는 즐거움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이런 삶은 더 크고 진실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올려집니다. 그래서 12에서 13절 다시 찬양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오리니 이는 내게 향하신 주의 인자하심이 크사 내 영혼을 깊은 스올에서 건지셨음이니이다. 5번 주제인 그리스도의 대속적 희생을 통해 나를 용서하시는 일을 즐거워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순종하는 즐거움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묵상한 내용을 정리해보는 오늘의 한 문장입니다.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 나를 즐겁게 용서하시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믿는 즐거움은 찬양과 말씀 순종으로 표현된다. 오늘 말씀과 연관된 찬양은 찬미가 173장 슬픈 마음 있는 사람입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겠네. 예수의 이름은 세상 소망 되시고 예수의 이름은 하늘 기쁨 되시네. 구주 예수 이름 믿고 굳센 믿음으로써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리세. 예수의 이름은 세상 소망 되시고 예수의 이름은 하늘 기쁨 되시네. 거룩하신 우리 주의 능력 있는 그 팔에 보호함을 입을 때에 기쁨 한량 없겠네. 예수의 이름은 세상 소망 되시고 예수의 이름은 하늘 기쁨 되시네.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세. 예수의 이름은 세상 소망 되시고 예수의 이름은 하늘 기쁨 되시네. 혹 오늘 슬픈 마음 있으신지요? 용서하시는 일이 즐거우신 하나님의 품성을 바라보시며 나의 대속자 되시는 예수님 이름 의지하며 하나님을 찬양하시는 일부터 해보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